이번 시간에는 우리 드라이브 오류 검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거는 우리 하드디스크나 SSD 있죠? 이런 것들에 이제 논리적, 물리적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검사를 해줘요. 검사를 해주고 그리고 복구가 가능한 그런 오류가 있을 때는 이거를 이제 복구해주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고 합니다. 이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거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우리 파일 탐색기 있죠? 그 탐색기에서 해당 드라이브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메뉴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속성을 선택하고 우리 속성상에 우리 도구 탭에 가게 되면 오류 검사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우리 검사라는 거 얘를 이제 클릭해주면 우리 드라이브 오류 검사를 이제 합니다. 그때 이제 폴더가 됐든 파일이 됐든 그런 곳에 오류가 있나 없나 그런 것들을 검사해서 발견된 오류 같은 것들을 복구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오류를 보고 우리가 논리적 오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파일이나 폴더에 오류가 있으면 그 오류를 복구를 해주더라. 그리고 드라이브 검사를 해서 우리 배드 섹터를 표시해 줍니다. 이 배드 섹터라는 거는 어디다가 표시하냐? 물리적인 그런 손상이 있는 부분, 물리적인 그런 손상이 있는 부분에다가 배드 섹터다라고 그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럼 배드 섹터라고 표시가 된 부분은 못 쓰는 거예요. 그리고 손상된 부분을 이제 복구를 할 때 교차 연결된 그런 파일이 있을 때 그거를 이제 제거하거나 백업을 따로 해줍니다. 여기서 이제 교차 연결이라는 거는 우리가 파일을 이제 저장할 때 클러스터 단위로 이제 저장이 되는데 하나의 클러스터에 두 개 이상의 파일이 이제 저장된 거를 보고 우리가 교차 연결이라고 합니다. 그런 게 이제 발견되면 어떻게 한다? 제거를 하거나 백업을 해주더라. 이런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거는 우리가 모든 드라이브에 대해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네트워크 드라이브가 됐든 우리 CD-롬이 됐든 DVD-롬이 됐든 그런 드라이브들이 있죠. 그런 것들에는 오류 검사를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컴퓨터에 이제 오류가 많으면 안 좋으니까 이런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것도 우리가 성능 향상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그렇게 실행하는 것이 좋아요. 만약에 우리가 드라이브 오류 검사를 하다가 이제 물리적인 그런 오류가 발생한 부분을 이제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이 되면은 그 부분에 있던 그런 파일들 있죠. 그런 파일들을 다른 위치로 옮겨요. 옮기고 나서 그 해당 위치를 배드 섹터라는 걸로 표시를 합니다. 그걸 이제 표시할 때 어디다 표시하냐? 우리 파일 시스템에 보게 되면 NTFS라고 있죠. 거기다 이제 기록을 시켜요. 기록을 시키면 이제 그 배드 섹터로 지정된 부분은 사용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이게 이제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거는 뭐 하는 거다? 논리적, 물리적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검사를 하더라. 오류가 있을 때, 복구 가능한 에러가 있을 때 그걸 뭐 해준다? 복구도 해주더라. 그래서 파일이 됐든 폴더가 됐든 그런 부분에 오류를 검사해서 발견된 그런 오류 같은 것들, 논리적인 오류를 복구를 해주더라.
그리고 드라이브 오류 검사를 하다가 만약에 물리적인 그런 손상이 있는 부분을 발견했어요. 발견하게 되면 뭘 표시한다? bad sector로 표시를 하더라. 그 bad sector로 표시를 해서 어디다 기록한다? NTFS에 기록을 하더라. 그러면 그 bad sector로 지정된 그 부분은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물리적인 오류가 발생한 그 부분에 있던 그런 파일 같은 것들은 어떻게 한다? 다른 위치로 옮겨버리더라. 이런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거는 모든 드라이브에 대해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네트워크 드라이브가 됐든 CD롬이 됐든 DVD롬이 됐든 그런 드라이브에 대해서는 검사를 할 수 있다, 없다? 검사를 수행할 수 없더라. 그래서 이 오류 검사라는 거는 성능 향상을 위해서 우리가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그렇게 실행해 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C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우리가 속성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이제 C 드라이브 속성창에 보게 되면 두 번째 이제 도구라는 요 탭이 있죠. 요 도구라는 요 탭에서 우리 검사라는 거 있어요. 오류 검사라고 써져 있고 검사라는 게 있어요. 이 검사를 클릭하게 되면 검사를 할 필요가 있냐 없냐 그런 것도 이제 표시를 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드라이브 검사라는 거 얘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오류 검사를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드라이브 오류 검사라는 거를 하는구나. 요거 이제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 하는 방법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이 특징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